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TV 청주 부엉이TV입니다. 롯데마트와 서청주 IC 인근부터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좌측으로 롯데마트가 크게 보이는데요. 좌회전하면 서청주 IC가, 그리고 우회전하면 이렇게 현대백화점이 있겠습니다. 백화점 뒤편으로는 청주에서 대장아파트라 불리울 정도로 가장 비싼 아파트인데요. 평수에 따라 7억에서 13억 정도 하는 GL 1, 2차가 있고요. 백화점 건너편으로는 대단지 바로 청주 산업단지입니다. 앞쪽으로 SK 하이닉스도 크게 볼 수 있는데요. 근로자 수가 약 2만 5천 명 정도, 굉장히 큰 산업단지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산업단지 초입이라 말할 수 있으면서 앞에서 보여드렸던 백화점과 롯데마트, 또 영화관 등 다양한 편의시설의 생활 인프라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직접 거주하기 좋은 주거지역이면서 또한 직주 근접하여 임대사업하기에도 많이 언급이 되는 곳, 청주 흥덕구 봉명동입니다. 큰 도로 철탑도로라 불리는 작은 사거리 앞인데요. 여기는 복대동과 봉명동 경계라고 보면 되는데 아래쪽으로는 복대동 시작점이 되겠고요. 앞쪽은 봉명동 사창동이 되겠습니다. 직선거리 약 600m 충북대학교 정문이 나오고요. 300m 내에 봉명초 그리고 청주고등학교, 한국폴리텍대학까지 교육 인프라 형성도 잘 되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폴리텍 대학 학생들과 산업단지로 출퇴근하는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는 위치인데요. 자, 그럼 오늘의 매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6m 북도로를 낀 4층 다가구입니다. 1조건 사선 제한 없이 잘 지어진 전면부 모습이고요. 대지가 좀 넓은데요. 대지가 81평, 연면적 138평, 2008년 8월 준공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전면부는 대리석 마감을 하고요. 양측면과 후면부는 벽돌 마감을 했습니다. 원룸 8개, 반투베이 2개의 호실, 그리고 주인 세대로 총 11가구 구성이고요. 측면부에 배관 보여지는 것처럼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1층 주차장 모습도 보여드리면요. 입구의 양쪽으로 CCTV 설치된 모습 볼 수 있고요. 주차는 총 8대 가능합니다. 전기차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주차장 내 한켠으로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도 한 대도 가능하도록 설치했고요. 주차장 바닥면은 마모된 곳이 있어서 에폭시 코팅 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뒤편으로 가서 길게 빠진 조경 공간도 확인할 수 있고요. 남향을 바라보는 후면부 모습입니다. 건물 내 실외기를 이렇게 바깥쪽 외벽으로 다 설치를 했고요. 자, 이렇게 후면부 모습까지 건물 외관 잘 살펴보셨고요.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전체 바닥면은 대리석으로 그리고 벽면은 타일 시공을 했는데요. 중간중간 보수 작업을 따로 하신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면 2층과 3층은 각 원룸 4개의 호실과 원룸보다 조금 더 큰 반투베이 1개 호실 구성인데요. 월 차임은 30만 원에 그리고 전세는 현재 3천만 원에 임대가 되었습니다. 3개에서 4개의 호수 보일러 교체 제외하고 내부 따로 손문곳이 따로 없기 때문에 예전 금액 그대로 임대를 놓고 계셨는데요. 물론 오랫동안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들도 있지만요. 현재 주변 임대료 시세를 보면 리모델링 안 된 곳도 35만 원에 임대가 되고 있습니다. 매수하시면 5만 원씩 올려서 받으셔도 되고요. 원룸 같은 경우 조금 손보신다고 하면 주방 분리형에 또 별도 베란다 공간이 있는 곳이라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좋은 구조이기 때문에 욕실과 싱크대 교체만 해도 40만 원에서 최소 43만 원의 임대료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곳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3층까지 둘러보셨고요. 그럼 4층으로 올라가서 단독 구성인 주인 세대 보면요. 보안을 위한 철제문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 옥상은 잠시 후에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먼저 주인 세대 현관 전실입니다. 정면으로 화이트 신발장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현관 환기를 돕는 환기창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중문을 지나면 공용 욕실과 주방, 거실이 나오는데요. 자, 거실부터 보면요. 42평의 넓은 주인 세대의 거실입니다. 예전 한옥 스타일의 대들보와 서까래 형식의 천정 모습이고요. 바닥은 강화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큰 창이 남향을 바라보기 때문에 햇살이 좋은 따뜻한 거실입니다. 큰 소파가 놓이고도 여유 있는 거실이었고요. 베란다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앞쪽으로 막힘이 없는 곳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마주한 주방 쪽으로 가보면요. 길게 빠진 구조의 주방인데요. 화이트와 그레이 조합의 상하부장, 싱크대 볼 수 있고요. 냉장고 앞쪽으로 6인 식탁 놓기에도 공간은 충분하겠습니다. 뒤편으로 보일러실 겸 세탁실 공간인데요. 한쪽에 이렇게 간이 싱크대 별도 설치도 되어 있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옆으로 주방과 붙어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스타일러를 놓아 현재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 중에 있는 방이고요. 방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주방을 지나 거실 쪽 두 번째 작은 방 모습이고요. 다음은 넓은 안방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남향으로 햇살도 좋은 공간이고요. 한편으로는 화장대와 작은 미니 드레스룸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모습이고요. 자, 이제 현관 전실 쪽으로 가서 공용 욕실 보실 텐데요. 욕실 앞 남은 공간에는 이렇게 또 화장대를 놓아 활용을 하고 계셨고요. 가운데 파티션이 놓인 공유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42평의 넓은 주인세대 전체적으로 살펴보셨고요. 그럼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과 계단실 이렇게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별도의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문을 열면 넓어서 공간 활용이 좋은 옥상입니다. 태양광 설비로 인해 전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곳인데요. 특히 더운 여름철 전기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어 경제적 효과뿐 아니라 전기료 상승에 대한 부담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충북대학교와 또 복대동 일대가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고요. 반대편 쪽으로 가서 보여드리면 여기는 봉명동과 지금 보여지는 곳이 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본 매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매매가는 6억 2천만 원, 융자는 1억 8천만 원, 그리고 현재 건물 내 보증금은 총 9,500만 원이고요. 실구입 자금은 3억 4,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매도분이 매수했던 금액보다 약 5천만 원 정도 더 내려서 급매로 내놓으신 물건이고요. 현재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나온 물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직주 근접 위치에 초중고 대학교까지 학군 형성도 잘 되어 있는 곳이면서 대형 상권뿐 아니라 서청주 IC 그리고 우회도로 접근성도 좋아 교통 또한 편리한 곳, 직접 거주하기에도 좋은 곳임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 유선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청주부엉이TV 권순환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